자, 반갑습니다. 8시 44분 보십시오. 자, 오늘 하고 오늘 야간이죠, 그죠? 야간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거 319에 떨어졌습니다. 그죠? 319에 떨어졌고 318.40에서 올라간 매수를 하는 사실 이미 알고 있었죠. 320.90입니다. 그죠? 그 다음 라인이 매수장인데 여기서 제가 매도를 봤죠. 매도를 봤는데 청산을 하라 했죠. 그죠? 돌렸는데 다시 여기서 매수를 봤어요. 매도를 봤죠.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비추세 박스 구간이라서 만약에 이 자리를 넘게 되면은 바로 손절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을 한번 더 해보고 올라가면은 매수장이 되고 내려가면 매도장이 되는데 올라갔죠. 그죠? 올라가게 올리는 이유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상해종합, 항생이죠. 항생이 올렸기 때문에 장이 올라갔습니다. 종가가 3시쯤 여기서 급락하지 않으면은 종가 끝까지 올린다, 이런 말을 미리 해드렸고요. 그래서 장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종가가 322.45로 최고가로 종가 고가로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러면은 답은 뭡니까? 318.3040이라 하는 자리가 밖에 없죠. 그죠? 여기서 매수로 올라갔다. 요거밖에 기억이 없어요. 하나 남는 거는 318.30에서 올리고, 이게 정답이죠. 그래서 다음에 올 때 요 자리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장을 올리면은 빨간 글씨로 표시를 해 놓습니다. 이렇게 항상 요것만 하나 또 표시를 해 놓고요. 자, 그리고 야간장 한번 넘어가 봅시다. 저도 조금 손실이 났습니다. 났는데 뭐 났는 거 날 수 있죠. 얼마든지. 뭐 난들 뭐 올라가는 걸로 의합니까? 그죠? 매도를 잡았는데 해지를 써야 되는데 안 썼고요. 그냥 지금도 얼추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했고, 뭐 야간장 매매 좀 그런 대로 했고. 자, 야간장 항생, 자, 시작을 했어요. 그죠? 시작을 했는데 322.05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322.05에서 시작했는데 왜 여기서 시작을 했을까요? 유럽장이 다우가 그저께 밀렸죠. 크게 500포인트, 400포인트 밀렸습니다. 그러면 갭 하락을 해서 갭을 하락을 해서 우회됐습니까? 유럽장이 밀리니까 갭을 하락하죠. 그죠? 322.4로 끝났는데 22.05로 시작을 했단 말입니다. 시작을 여기서 했죠. 그죠? 밀리다가 올렸죠. 마찬가지로 다우장이 빠졌으니까 일단 갭을 하락을 시켰어요. 그죠? 시키다가 항생이 또 올라갔어요. 항생이 지금 완전히 난리예요. 난리. 올라갔고 그러고 왔다 갔다 했죠. 그죠? 그러니까 321.50 별로 의미가 없죠. 그죠? 자리가 의미가 없고 저가가 321.50 정도, 고가가 322.60 정도. 그죠? 60이죠. 60, 종가가 322.25니까 그냥 여기서 박스 그 장이 그대로다. 그 미장은 뭡니까? 페이스가 밀렸죠. 그죠? 다른 주는 좀 올랐겠죠. 그죠? 뭐 이렇게 됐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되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시장은 뭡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삼성전자입니다. 그죠? SK하이닉스 두 개가 지금 이 지수 만든 겁니다. 그죠? 두 개, 근데 지금 종가 이 가격으로 시작할까요? 그럼 더 이상 못 올려요. 그죠? 그래서 324.15에 시작한 매도예요. 매도. 그래서 제가 매도를 했죠. 자, 그 정도 일단은 느껴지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50분입니다. 10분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장이 움직이고 있죠. 그죠? 2497이 뭡니까? 324.15죠. 여기서 제가 매도했죠. 그죠? 매도했고, 이 324.15에서 내리면 매도. 청산은 어딥니까? 3.40짜리 있고요. 20.90짜리 있습니다. 자, 끌고 가면 되는 겁니다. 또 올릴 시, 뭐, 근데 320.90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320.90짜리는 어딥니까? 약 요 정도 되죠. 2470이죠. 그죠? 70인데, 이 정도 되면은 올라가면은 매수로 받을 수도 있어요. 내려가면은 매도로 받을 수도 있고요. 2456이라 하는 자리가 있고, 이거는 강도, 수급에 의한 매매를 봐야 되겠죠. 수급, 현물에 의한 장을 봐야 되는데, 제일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잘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작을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지금 골프 평균을 한번 볼게요. 지금 대표 평균은 16.47인데 지금 골프 평균이 안 나올 거예요, 아마. 그죠? 장 시작 안 하고 오늘 거니까 안 나올 거예요. 시간별 조회도 안 나올 거고 일별 나오고 있고요. 그죠? 일별로 해서 콜풋 평균을 열면은 나오네요. 그죠? 풋은 항상 뭡니까? 비싸고 콜은 싸죠. 그래서 16.47이라 하는 n분의 1로 따지면은 16.47이라 하는 숫자가 나왔죠. 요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요. 그러면 항상 풋은 프리가 비쌉니다. 콜보다 항상 그렇게 됩니다. 또 그리고 어떤 10에서는 일봉으로 봤을 때는 10에서는 장을 항상 상승 뭡니까? 10에서는 뭡니까? 하락을 시키고 또 올라가면 장을 상승을 시키죠. 올라가면 상승을 시킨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고 계시고요. 대충 기억을 하시고, 그러니까 변동성을 얼마 줄 거냐. 지금은 변동성을 크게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 미장이 그렇잖아요. 그죠? 2487. 자, 0. 지금 삼성전자가 지수를 잡고 나머지 종목은 조금 음봉을 그리고 있고요. 현재 52분. 자, 커피 한잔 먹고 시작을 하도록 하고, 오늘 시장가치 프리미엄이, 시장가치는 얼마입니까? 23일 남았는 거고, 프리미엄은 양압이죠. 90만원, 100만원, 107만원, 100만 7천이죠. 그죠? 계속 100만 7천이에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프리미엄이 안 빠집니다. 지금 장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했을 때 별로 빠지진 않고 있고, 자, 그러면은 빠지지 않으면은 좀 더 빠져야 되겠죠. 빠졌다가 오늘 외국인이 양매도 들어올 확률도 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추세 매수에 눌림을 고가에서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4.15, 3.40 이렇게 해서 봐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고 오늘 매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먹고 지금 3분인데 7분 남았습니다. 같이 시장을 보면서 매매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시가가 삼성전자가 2%대, 3%대 시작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이미 올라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자, 그 정도로 보고 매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분 전입니다. 커피 한잔 먹고 하겠습니다.